십이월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음을 기억하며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생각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전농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탄 감사주일입니다. 성탄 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함께 읽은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 말씀에 기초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김 목사님 에코 조금 더 빼셔도 됩니다. 내려주셔도 됩니다. 말씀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한 복음서의 저자들, 특별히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저자들이 예수님을 탄생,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함에 있어서 탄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기록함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마태복음을 생각해 볼까요? 마태복음은 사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서 기록할 때에 이 땅의 메시아, 진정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그 복음서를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둘러싼 귀한 사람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으니 누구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왕에게 경배하는 동방 박사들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마태복음 이 장에서 기록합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합니다. 누가복음은 인자, 즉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낮은 곳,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강조하는 내용이 누가복음의 전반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도 이 탄생의, 탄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함에 있어서 누가 등장할까요? 목자들에 대하여서 기록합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목자들의 모습을 본문 앞 누가복음 이 장의 앞부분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성탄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탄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우리의 이야기는 어떠한 모습으로 기록되고 있습니까? 나의 이야기는 어떠한 모습으로 기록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도 이처럼 동방박사와 또 목자들을 포함한 많은 자들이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긴 하였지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헤롯 왕과 헤롯의 일당들과 같이 예수님을 대적하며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였던 자들 또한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이 성탄의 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이야기로 우리의 삶을 채우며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탄생에 동참하고 있습니까? 혹여나 예수님을 죽이는, 즉 성탄의 본연적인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이 다른 것들로 이 성탄의 의미를 채우고 있으시지는 않으신가요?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행복해야 하니 나에게 선물이 주어져야 하고 내가 행복해야 되니 이 성탄의 파티를 우리가 어, 즐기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겉으로는 성탄 예수님을 의미하지만 속으로는 진정으로 나의 기쁨, 내가 중심이 되는 모습으로 성탄을 보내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동방박사 목자들보다는 헤롯의 모습과 가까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랜 시간 예수님의 자리에 산타가 있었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산타에서 스펠링 하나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산타, S A N T A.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요. 이 가운데 있는 N을 맨 뒤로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S A T A N이 됩니다. 무엇이죠? 사탄, Satan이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다른 것을 섬기게 하는 것이 이 산타 마귀의 가장 본연적인 목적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성탄의 시기를 보내며 예수님보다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다면 그것은 사탄이 좋아하는 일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성탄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께 집중함으로 나아가는, 즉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탄생을 둘러싼 우리의 이야기 또한 이처럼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져가는 전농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또 우리 전농중앙교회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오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이었습니다. 저도 교회에서 청년 일대가 있었습니다. 예, 청년 일대가 있었습니다. 왜 웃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청년의 시기에 한 권사님께서 저를 조심스럽게 찾아오셔서 다음과 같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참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또 말씀도 열심히 보시고 새벽 기도마다 항상 앞자리에서 기도하시는 권사님이셨는데 저한테 이렇게 조심히 찾아오셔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성훈 청년, 내가 목사님들한테 물어보면 좀 창피해서 성훈 청년한테 조심하게, 조심스럽게 물어봐. 내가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보는데 구약에도 사울이 나오고 신약에도 사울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내가 동체, 당초에 이해할 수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내가 이해해야 되는가라고 그 권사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하면 답 잘 하실 수 있으신가요? 구약의 사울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 그 이름이 바로 사울입니다. 신약 성경을 봐도 사울이 나옵니다. 그렇죠. 사도행전에 종종 나옵니다. 이 사울은 누구입니까? 바울의 이전의 원래 이름을 성경에서 사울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실력이 좋으시니 제가 연결하여서 하나의 질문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도 시므온이 나오고 신약에도 시므온이 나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구약의 시므온은 누구입니까? 어떻게 뭐 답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질문을 했으니 제가 대답하라고요. 예, 구약의 시므온은 야곱, 즉 이스라엘의 둘째 아들이 시므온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가 바로 시므온 지파입니다. 신약에도 시므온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 이 지파가 아닙니다. 이분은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아기 예수님을 만난 사람 중에 시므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이처럼 탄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함에 있어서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시므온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시작하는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부모가 이제 모세 율법을 따라 정결 예식을 행하고자 갓 태어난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감을 기록합니다. 본문의 시작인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이 의미를 생각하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라 기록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첫 남자아이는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거룩한 자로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나타내고자 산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제물로 드리는 모습으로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칩니다라고 하는 모습을 가졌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정결 예식의 날이 찼을 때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그 부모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레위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보면 남자아이를 낳은 그 산모에게 있어서 정결의 시간은 사십 일이라고 모세 율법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이제 사십 일 정도 되었을 때에 모세, 요셉의 예수님의 부모인 모세와 마리아가 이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으니 본문 이십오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정결 예식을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그곳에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났다라고 그냥 조금은 밋밋하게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본문의 원어인 신약 성경의 원어인 헬라어 표현을 보면 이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카이 이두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카이라고 하는 것은요, 접속사입니다. 그리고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두라고 하는 것은 보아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정결 예식을 위하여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부모의 모습을 기록함에 있어서 갑자기 그런데 이 사람을 보아라 라고 하는 장면의 전환을 이십오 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말씀드리죠. 탄생을 둘러싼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데 이 사람을 집중하여서 보아라 라고 시므온이라고 하는 인물에 집중함으로 본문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저자인 누가가 이 시므온을 설명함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표현을 사용하고 있으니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음이 그 다음 표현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그 다음 계속 읽어볼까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세 번째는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시므온에 대해서 표현하는 첫 번째 표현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본문의 저자인 누가가 신실한 인물을 소개할 때에 사용하는 표현이었습니다. 본문 앞에서도 발견할 수 있으니 누가가 세례 요한의 부모인 스가랴와 엘리사벳을 소개할 때에도 이와 같은 의롭다, 경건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누가복음 앞부분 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일 장 육 절 한번 볼까요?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라고 의롭고 경건함에 대하여서 기록합니다. 누가가 시므온에 대해서 표현하는 이 첫 번째 표현, 의롭고 경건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결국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함께했던 인물 시므온의 첫 번째 모습이 무엇이라고요? 그는 의롭고 경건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추구하고 그대로 실천함으로 이루는 그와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본문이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의롭고 경건한 자. 그런데 더하여서 시므온을 설명함에 있어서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더욱 중요한 두 번째 표현이 있으니 오늘 설교의 제목에 담았습니다. 시므온은 어떠한 자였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라고 누가가 표현합니다. 이 부분에 사용된 위로라고 하는 표현은 참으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약의 이사야서의 예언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사야서 말씀은 전체 성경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전체 성경이 총 몇 권이죠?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이 삼십구 권이고 신약이 이십칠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딱 그렇지는 않지만 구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더욱더 나타내고, 신약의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연결해서 이사야서를 생각해 볼까요? 이사야서는 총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십육 장의 말씀이 분명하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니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로우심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스물일곱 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 구원하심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뒷부분을 시작하는 이 사십 장에 시작하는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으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제가 무엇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까? 이제 이 사십 장부터 시작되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로하라라고 하는 이 위로에 대한 강조의 말씀을 결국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구원의 내용, 자기 백성을 향한 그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시므온에 대하여서 누가는 이 사람이 어떠한 모습이라고 설명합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모습 가운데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위로, 더욱더 분명한 설명으로, 분명한 표현으로 설명드려볼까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가득 담긴 구원의 역사를 기다리는 모습으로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제 회복하실 날이 있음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자가 바로 시몬이었다라는 것을 본문이 기록합니다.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리는 모습으로, 마지막으로 이 시몬을 설명함에 있어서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마지막 세 번째 표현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성령이 그의 위에, 누구요? 시몬의 위에 계셨다라는 것. 성령이 시몬과 함께하는, 시몬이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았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시므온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 어떻게 이해해 볼 수 있을까요? 시므온이 항상 하나님의 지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분의 뜻을 이루는 모습으로 그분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고자 나아가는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을 성령이 그, 즉 시므온 위에 계시더라라고 하는 표현이 잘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본 무엇이었죠? 의롭고 경건함에 대한 하나님의 보증이 되십니다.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궁극적인 연약함의 모습은 이것을 온전하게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그 위에 성령께서 계심으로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함을 이루는 신앙의 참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 하나님께서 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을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구원과 회복을 고대하는 사람으로 세우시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그 위에 항상 계시는 귀한 구원의 국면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 시몬에 대하여서 더하여서 본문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으니 이어지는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아멘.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삶을 살아갔던 시므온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귀한 지시 예언을 주셨으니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시므온이 받게 됩니다. 생각해 봅시다. 시므온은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분명하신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았기에 그는 내가 언젠간 죽을지는 모르지만 죽기 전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 주의 그리스도를 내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그가 어떻게 살았을까요? 내가 이제 주님의 그리스도를 볼 터인데, 아, 그때까지 그냥 세상의 것을 막 즐기다가 딱 보기 전에만 딱 믿고 어, 이렇게 주님을 딱 만나면 세상 것도 잘 누리고 주님도 보게 되는 일타 이피 뭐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이다라고 그가 생각했을까요? 결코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의롭고 경건함을 이루는 그의 삶은 위로하심, 즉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지시 가운데 그분을 소망하며 그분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을 만나기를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가는 삶을 이 시므온은 분명 살았을 것입니다. 이 내용은 또한 다음과 같은 더욱더 깊이 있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모든 세상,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통하여서 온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개인의 삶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시므온을 대표로 하여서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그 가운데 살아가는 바로 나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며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이 탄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살펴본 시므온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시므온에 대하여서 첫 번째 표현된 표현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의롭고 경건함의 모습 무엇이라고 설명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충실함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인간이 이렇게 변화 물상한 삶을 살아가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신앙의 모습이고자 나아가는 모습임을 의롭고 경건함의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변치 않으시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와 같은 변치 않는 신실함의 모습으로 내 삶의 순간순간이 특별히 현재를 살아가는 나의 이 믿음의 삶에 있어서 날마다 주의 뜻을 이루는 모습이 시므온의 모습뿐만 아니라 저와 우리 성도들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와 같은 의롭고 경건함을 이루는 우리의 모습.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도 참회 기도를 할 때에 이것에 있어서 실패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지난주 말씀 내가 세상을 뒤로하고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라, 나아가겠다라고 지난 한 주, 아니 지난 주일에 그렇게 다짐했는데 십자가를 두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었음을 우리가 참회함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롭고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항상 말씀 앞에 다짐하고 결단하지만 이것은 나의 어떠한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항상 신앙에 있어서 실패를 경험해 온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더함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령이 그 시므온의 위에 계셨다. 성령이 시므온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이 내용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분명하게 적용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이 그 자기 이름 한번 넣어볼까요? 최성훈 위에 계시더라라고 하는 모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의롭고 경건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보증, 성령이 내 위에 계시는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함께 살아가는 모습으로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에 담긴 시므온의 모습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입니다. 개념을 좀 나누어 보면 의롭고 경건한 모습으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모습은 계속되는 신실함이라고 하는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즉 신앙에 있어서 지금을 살아가는 현재 가운데 내가 이루어가야 할 가치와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 현재의 가치뿐만 아니라 미래의 가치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위로, 궁극적으로 무엇을 나타낸다고요? 하나님의 구원을 분명하게 나타냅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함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하는 표현에 담긴 분명한 의미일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시각이 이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 너머에 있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는 그 마지막 날을 바라보는 진정한 믿음의 시각이 시므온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 시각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마지막 결과를 보는 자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마지막 결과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자이기에 그 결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지금 처한 현실은 암울하고 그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은 한없이 부족해 보이지만 지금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제 태어난 갓난, 갓난 아이와 같이 무능함의 모습으로 본문에서는 등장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완성하신 그 구원을 보며 그 구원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여야 할 것입니다. 시므온은 이것을 보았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가 보고 고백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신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의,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본 아기 예수님 앞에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완성하신 이 구원의 완성을 보며 누리며 살아가는 자여야 합니다. 그 믿음이, 그 믿음의 시각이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들, 바로 우리에게 요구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분명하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기로 이 땅에 오셔서 귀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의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모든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오겠다 약속하신 그 마지막 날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우리, 그 주님을 바라보는 오늘 설교의 제목에 담긴 의미와 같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그가 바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원합니다. 아멘.